피곤하다, 피곤해. 요즘 제가 하루도 빼놓지 않고 입에 달고 사는 말인 것 같아요. 입시의 바다였던 고3 시절에도 이 정도로 피곤했던 것 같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말입니다. 잠이 잠을 불러온다는 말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잠자리에 들면 다음날 많이 잔 탓인지 그날도 종일 피곤하곤 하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포기하고 피곤하긴 하지만 하루하루를 재밌게 보내자는 주의예요. 매일매일을 재밌게 보내기 위해 저는 제가 좋아하는 활동이나 일을 찾아서 하고는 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활동 중 하나는 방탈출 카페에 가는 건데 1시간 체험하는 것 치고 가격이 비싸기도 하지만 공포나 미로 등의 다양한 주제들로 이루어진 방들을 탈출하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아요. 처음 방탈출 카페를 갔을 때는 생각보다 방의 크기가 작아서 놀랐었는데 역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방탈출을 좋아하게 된 계기도 제가 추리소설을 좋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단서를 찾아 비밀번호를 맞추는 게 추리소설과 비슷한 면이 있지 않나요? 저는 책 편식이 심해서 추리소설이 아니면 거의 손을 대지 않는데 그 중에서도 히가시노 게이고 작가의 소설을 굉장히 좋아해서 모든 책을 거의 다 섭렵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죠. 추리소설을 읽는 것도 저만의 패턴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아주 늦은 저녁 시간대에 추리소설을 읽곤 합니다. 밖이 깜깜하고 조용할 때 창문을 열고 바깥바람을 쐬면서 책을 읽다 보면 시간이 정말 빠르게 달려가는 것 같아요. 책을 읽을 때 보통 책을 사거나 도서관에서 대출하는데 가끔가다 대출을 까먹는 날도 있겠죠. 그런 날에는 책 대신 드라마를 즐겨보고는 해요. 저는 새로운 드라마를 계속해서 찾아보기보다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들을 계속해서 정주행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반복해서 보다 보면 질리지 않아? 라고 묻는 친구들도 있지만 매번 볼 때마다 제가 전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장면이나 대사들을 발견하는 맛이 있어서 드라마를 더 잘 알게 되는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방금 나왔던 노래 아시는 분 계실까요? 이 곡은 제가 지금으로부터 약 8년 전 굉장히 좋아했던 개인의 취향이라는 드라마의 OST입니다. 개인의 취향은 당시 꽃보다 남자 이후 방영된 이민호의 차기작으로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당시 극중 손예진과 이민호의 찰떡궁합이 잊혀지지 않아 생각날 때마다 다시 돌려보곤 하는 드라마입니다. 제가 드라마를 좋아하는 큰 이유 중 하나는 OST인 것 같아요. 시청자들로 하여금 드라마에 더 몰입할 만한 분위기를 형성해주는 역할을 하죠. 최근 들어서는 드라마 내에서 OST가 영향을 크게 미치는 경우들이 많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드라마보다 OST가 더 유명한 경우도 있고 OST로 인해 그 드라마가 유명해진 사례들도 종종 보이고는 하는 것 같아요. 다들 플레이리스트에 좋아하는 OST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겠죠? 제가 어렸을 때부터 TV를 되게 많이 봤었어요. 어렸을 때 TV를 자주 보고 있으면 엄마가 와서 바보 상자 앞에 앉아있지 말라고 하실 정도로 하루에 평균 3시간씩은 봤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학년이 올라가고 바빠질수록 TV랑도 조금씩 멀어졌는데 요새 제가 조금씩 한가해지면서 다시 친해졌죠. 예전에는 만화 영화와 드라마를 자주 봤다면 최근에는 영화와 예능을 TV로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영화를 다양한 채널들에서 틀어주는데 그냥 돌리다가 흥미로워 보이는 영화에 꽂히고는 합니다. 꼭 영화관에서는 처음부터 보지 않으면 답답한 마음에 상영 시간에 늦지 않으려 난리를 쳤지만 집에서 TV로 영화를 볼 때는 영화가 시작한 시점이 언제든지 간에 재밌게 관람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능 중에는 아는 형님을 굉장히 즐겨보는데 1박 2일 원년 멤버인 강호동과 이수근의 찰떡 호흡이 정말 재밌고 가끔 가다 보면 이수근은 정말 천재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리고 아는 형님을 보기 시작하면서 민경훈님을 처음 알게 되었는데 엄청나게 유명한 버즈라는 그룹의 메인 보컬이라는 점이 놀라웠어요. 그래서 버즈의 노래들을 찾아보고 듣게 되었는데 정말 명곡들이 많았답니다.
사실 오늘은 저에게 굉장한 의미가 있는 중요한 날입니다. 작년 종현군의 안타까운 일이 있었지만 5월 28일 컴백을 앞두고 있는 그룹 샤이니의 10주년이에요. 데뷔한 순간부터 한 가수를 10년 동안 지켜봐왔기에 애틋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2008년 데뷔에 누난 너무 예뻐, 산소 같은 너, 아미고, 줄리엣, 루시퍼, 셜록, 드림걸, Everybody, View 등 내는 노래마다 큰 사랑을 받았었죠. 다섯이 서로의 톱니바퀴가 되어 기꺼이 서로에게 힘이 되어 지내며 함께라서 어떤 모습이든 얼마든지 보여줄 수 있었던 모두와 같이 만들어온 그 무대의 시간을 알기에 더욱 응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4명이서 이끌어갈 샤이니 많이 응원해주시고 28일 나오는 정규 6집 데리러 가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